행정에서 그런 거 좀 신경 써주시고, 양돈 농가 몇몇 분들 저희가 만나러 다니면 양돈 농가들도 한 곳에서 가서 행정에서 관리해 주길 바라는 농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양돈 농가들도 행정에 그런 취지로 몇 번 민원 올리고 해도 행정에서 그걸 받아주지 않았다. 그런 얘기도 저한테 했습니다. 하고자 하는 양돈 농가들도 있습니다. 전체는 아니더라도 하고자 하는 양돈 농가들끼리 해서 오지에 가서 준공영제로 아파트형으로 공간이 좁아도 아파트형으로 하면 같은 공간에 여러 농가 올라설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십사 행정에서 권하고 마지막입니다. 이거는 초반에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이 주민 소환제입니다. 공무원들, 제주도 공무원 특히 일을 안 합니다. 환경과 축산과 말이 직책이지 민원 안 넣으면 일을 안 합니다. 제주도 공무원들은. 민원 넣어도 인원 없다, 시간 없다, 다른 데 갔다, 인력 핑계. 그래서 저희는 자, 소환제를 실시해서 진짜 우리가 내는 세금 먹고 일도 안 하고 공무원들 퇴출시키고 진짜 잘하는 공무원들로. 자, 그리고 일 잘하는 공무원들은 보면 모르겠습니다만은 같은 자리에 오래 못 있습니다. 못 있는다고 합니다. 제가 소문으로 들은 건데 바른 말 하는 공무원들이 같은 자리에서 일을 오래 못한다는 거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위에서 누르는 게 아닌가. 일 잘하는 공무원들은 한 자리에서 계속 일하게끔 해서 그 문제 해결될 때까지 그렇게 해야, 그렇게 해도 될까 말까인데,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제주도에 바란다 해서 요 글을 계속 제가 SNS로 해서 올리고 있는데 또 많은 분들 동참도 해주시고 그래서 참 고마운데 앞으로는 저희도 처음부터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1차 집회 하면서 끝까지 간다. 또 다음 달에는 3차 집회, 자, 3차 집회도 할 예정이고 4차, 5차. 저희는 인원이 없어도 자, 몇몇 분만 오시면 저희는 좋습니다. 저희는 할 수 있다고 봅니다. 저희가 행정에 그리고 양돈 농가에 계속 얘기를 하고 또 삼자대면해서 해결할 수 있는 대안이 있으면 같이 해결하고 다른 마을, 다른 동네 마을 주민들과 소통도 하고 연계도 하고, 좀 옛말에도 그런 말 있지 않습니까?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고. 혼자 하는 것보다 둘이 서이 너희 하는 게 더 좋고. 그래서 참 오늘은 걱정 많이 했습니다. 비가 올까봐, 오시는 분들 비난 받지 않을까봐. 근데 날씨가 이렇게 참 좋아지게 된 게 너무 고맙고, 아무튼 그 멀리서 오신 이제 가시리에서 오신 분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앞으로 자주 소통도 하시고 하면, 그리고 정보도 교환하시고, 저희는 제주도 방방곡곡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이제 같은 생각 갖고 있는 분들이랑 대화도 하고 있고, 토론회식으로 모임도 갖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마을에서 도움이 필요하면 저희가 가서 도와도 주고 하고 있는데, 이제는 좀 쌀쌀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데 이제 자리해 주시고 오신 분들한테 감사드리고, 오늘 제 발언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제주 한림읍 지킴이 2차 집회를 여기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행사에 대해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오늘은 저희 제주 한림읍 지킴이 2차 집회를 했습니다. 네, 저번 달에 의해서 올해 이제 1월에 두 번째 행사를 했는데, 뭐 계속 할 거라서 3차, 4차, 5차 집회 뭐 쭉 이어나갈 겁니다. 왜냐하면 행정에서 할 수 있는 게 지금까지는 뭐 한 번 하면 말겠지, 두 번 하면 말겠지, 그리고 뭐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겠지, 그렇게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저희는 이제 끝까지 할 거고, 그리고 저희 집회 이유는 이렇게 제발 꼼수 부리지 말고 진짜 좀 이제는 실질적인 근본적인 대책을 좀 마련해 주십사 이렇게 저희는 집회를 계속 하는 겁니다. 실질적인 대책이 없는 게 아니고 다 있는데도 안 하는 거, 그런 거는 저희들이 안 되면 안 된다 차라리 얘기를 하시든지 될 수 있는 거를 안 하시니까 좀 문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앞으로도 계속 저희들 하는 거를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 계속 저희는 쭉 앞으로 집회를 계속 이어나갈 겁니다.
한림읍의 양돈 악취가 심한가요?
저희가 느끼기에는 정말 여기보다 심한 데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뭐 저희 동네에 오시거나 이런 분들 보면 거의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야, 여기서 어떻게 살아? 근데 이제 뭐 조금 나아졌다 나아졌다 막 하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더 심해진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서도. 그게 뭐 그 질병 때문에 그렇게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생각에 질병 때는 더더욱 냄새가 심해지는 걸로 좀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그러면은 그 악취지구 지정이 효과가 아직 없다는 건가요?
악취지역 지정이 악취관리지역 지정한 거는 되게 잘했는데 그 안에 너무 쉽게 얘기해서 되지가 않습니다.
네.
왜냐하면 악취관리지역 지정을 해도 관리 감독이 전혀 안 됩니다. 그리고 1년에 4번 검사를 하는데 그것조차도 미리 양돈장 주인한테 알려줘서 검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우리한테는 신뢰가 안 가고, 그리고 수시로 해야지 1년에 4번이면 뭐 거의 안 한다고 봐야죠.
효과가.
제가 봤을 때는.
오늘 2차 집회에서 요구사항을 지금 아까 하던데요.
네.
요구사항 한림 지킴이 한번 들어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그 2차 집회, 1차 집회에 이어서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계속 할 건가요?
예, 계속 할 겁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요구사항이 어떤 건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제가 제주도에 바란다 해서 요구사항은 일단 양돈 생산 이력제를 시행해라. 뭐 소나 닭 같은 경우는 이제 이력제 시행하고 있는데 돼지만 좀 안 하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이력제 하면 좀 투명성이 있지 않겠나. 뭐 죽는 돼지 버리는 것도 없을 거고, 뭐 불법으로 분뇨 처리하는 것도 없을 거고, 그래서 뭐 악취나 지하수 오염에 대해서 좀 문제가 해결될 게 아닌가. 그리고 양돈 사육두수를 좀 줄여라. 선진국들 보면 보통 저희가 보면 뭐 평당 한 마리 아니면 뭐 1.5평당 한 마리 그렇게 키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제주도는
사육두수를
사육두수. 예, 그래서
적정한, 네.
저희도 바라는 거는 이제 한 평당 한 마리만 키워도 이런 분뇨 처리로 인한 그 문제들이 좀 해결되지 않겠냐. 그러면 악취도 없어질 거고 지하수도 예, 좀 없어질 거고. 그래서 그리고 양돈장에 환경개선 부담금을 지급하라. 왜냐하면 이런 우리 화물차들 특히 매연 때문에 환경개선 부담금을 받습니다. 그런데 자동차는 계속 시동 걸어 있는 게 아니고 운전할 때만 다니는데도 환경개선 부담금을 받습니다. 그런데 악취는, 특히 양돈 악취는 하루 종일 납니다. 아침부터 밥 먹을 때, 일할 때, 잠잘 때, 새벽까지. 그런 양돈 농가들한테도 환경개선 부담금을 징수해라. 그리고 양돈 악취도 재난으로 규정해라. 왜? 악취 때문에 하루 종일 밥도 못 먹고 일도 못하고 정신적으로 경제적으로 엄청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지하수도 특히 오염돼서, 그래서 사람이 사람으로서 생활을 못할 정도로 이렇게 심합니다. 그 정도면 양돈 악취도 재난으로 규정을 해라. 그렇게 해서 피해 주민들한테도 보상도 해주고 그렇게 하라. 그리고 악취 방지법이 아닌 악취 금지법을 시행하라. 왜? 악취 방지법은 악취를 방지하기 위해서 악취 안 나게끔 해서 만든 법입니다. 그런데 악취가 나고 있는 현 상황에서도 악취 방지법으로 관리한다는 것은 저희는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악취 금지법으로 악취가 나고 있는 양돈 농가에 대해서 제재도 하고 악취 없애라, 그럴 수 있는 악취 금지법을 만들어 달라, 그런 얘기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제주도에서 진짜 현대화 시설, 현대화 시설 얘기하는데 현대화 시설 그 표본을 제주도에서 먼저 내세워라. 그래서 모든 양돈 농가들이 제주도에서 내세운 표본 양돈장을 따라올 수 있게끔 공무원들이 행정에서 먼저 시행해라. 그런 얘기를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양돈장들을 오지, 저 먼 마을이랑 좀 많이 떨어진 오지 쪽으로 가서 한 군데로 집정해서 거기로 이설해서 관리를 행정에서 하라는 겁니다. 관리를. 그래야 행정에서도 일도 하고 세금만 받아먹고 뭐합니까?
한쪽으로 이설해서 아파트 형식으로 지으면 좁은 공간에도 많은 농가들이 들어갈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준공영제로 부담금은 양돈 농가에서 내고 마리당 얼마씩, 그리고 그 관리를 행정에서 하면 이런 뭐 전염병이나 이런 지하수 오염, 뭐 악취, 환경오염 다 해결되리라 봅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 하고 싶고, 맨 마지막으로는 주민소환제, 제주도 전체에 주민소환제 합시다. 요즘 공무원들 일 안 합니다. 민원 안 올리면 일을 안 합니다. 민원 올려도 인력난 핑계, 이 핑계 저 핑계, 시간 핑계. 그래서 주민소환제 해서 일하지 않는 공무원들은 퇴출시키고, 일 잘하는 공무원들은 계속 같은 자리에서 오래 일하고 그 문제 해결될 때까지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제주도에 바란다 이런 문구를 계속 홍보하고 있습니다.
그 한림읍 지킴이로서 이런 그 사회활동을 계속해 나가는 이유는 뭡니까?
예. 저희가 한 3, 40년 전만 해도, 또 저희 어릴 때도 마찬가지고 그냥 수돗물도 아니면 어디 뭐 연못에 있는 물도 그냥 먹을 수 있었습니다. 너무 좋아서. 근데 지금은 수돗물조차도 못 먹습니다. 오염도 되고, 그리고 악취도 마찬가지고, 지금 미세먼지도 엄청 심각한데 이 악취도 악취 성분에서 나오는 그것도 미세먼지랑 연관이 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우리가 해결하지 않으면 앞으로 3, 40년 뒤에 우리 후손들이 우리들한테 과연 무슨 얘기를 할 건가. 그래서 우리 때에서 끝내자. 그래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거고, 저희들마저 조용해 버리면 우리 세대에 가면은 그 세대에서는 좀 끝나지 않을 건가, 제주도가. 지금 제주도가 지하수 오염에 엄청 먹는 물도 오염돼서 제주도는 볼 게 좋은 공기, 좋은 물, 좋은 경관 있는데 그게 지금 오염되고 있으니까 그냥 그런 거 좀 큰 힘은 아니지만 적게나마 좀 도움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총선에 출마하는 후보들에게 한 말씀 당부의 메시지 보내주세요.
예, 항상 총선 나오시는 분들은 그런 얘기 합니다. 뭐 해준다, 해준다, 하겠다, 하겠다. 공약상에도 넣고 표 하나 받으려고. 근데 저희들한테는 안 통한다는 거. 뭐 해주겠다, 한다, 같이 하자. 그러면 저희는 끝까지 갑니다. 아, 이분 공약상 보고. 그래서 나중에라도 혹이라도 당선되거나 해서 그거 안 지키면 저희는 진짜 끝까지 가서 왜 거짓말 하냐, 공갈하냐, 우리를 갖고 노는 거냐, 그런 식으로 따질 거고, 제발 이번만큼은 공약사항이나 그런 것도 하게 되면 꼭 지켜주시길 바라겠고, 특히 제주도 환경오염에 대해서 제주도는 죽어가고 있습니다. 제발 살려주시고, 환경 문제 같이 하면 됩니다. 환경 파괴범들, 주민들, 행정 3자대면 해서 토론회 계속 갖고 대책을 가지면 가능하리라 봅니다. 3, 40년 전으로 돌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5개년을 잡았습니다. 5년 안에 제 악취 문제, 지하수 문제 해결하려고. 그러니까 지금 총선 나오시는 분들, 뭐 여당, 야당, 뭐 무소속 저희는 상관없습니다. 일만 잘하면 됩니다. 진짜 제주도를 위해서 말뿐이 아닌 진짜 같이 동참하고 같이 일하고 그런 분들 계시면 저희도 같이 할 의향이 있습니다. 뭐 정치인들, 뭐 환경단체들 뭐들 하지만 일단 저희한테는 그겁니다. 제주 살리는데 힘 좀 기울여 주시는 분들이 많이 나와주셨으면 좋겠고, 자기 뭐 한 표, 표 하나 갖고 그런 생각 갖고 계시는 분들은 저희는 선호하지 않으니까 이제는 진정으로 제주도 위하고 그런 분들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